여보, 오늘 퇴근하고 뭐 해? 바로 집으로 가지. 왜? 아, 혹시 약속 있나 싶어서 물어봤어. 별다른 일정 없으면 이따 나랑 핸드폰 바꾸러 안 갈래? 핸드폰? 당신 핸드폰 바꾸게? 응, 나 얼마 전에 액정 나갔잖아. 핸드폰 더 쓸까 했는데 요즘 느려지기도 했고 액정 나간 김에 바꿔볼까 해서. 그래, 당신 꽤 오래 썼잖아. 바꿀 때도 됐지. 자기도 꽤 오래 쓰지 않았어? 간 김에 커플폰으로 맞출까? 좋지. 안 그래도 나도 바꿀까 말까 고민하긴 했었는데. 이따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같이 바꾸자. 그래, 이따 봐. 세 시간 뒤. 안녕하세요. 혹시 사과폰 신상 나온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이번에 색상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기능도 좋아져서 아주 인기 폭발이에요. 와, 여보, 이거 보라색이랑 분홍색 너무 예쁘지 않아? 요즘 폰은 이렇게 다 알록달록하게 나오네. 그러게, 나도 보라색 마음에 든다. 그럼 이렇게 두 개 할까? 색만 다르게 해서 커플로. 두 분이서 커플폰 하시려나 봐요. 요즘 부부나 커플끼리 이 조합으로 많이들 해가세요. 그럼 저희도 이렇게 해주세요. 네, 한 분씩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이십 분 뒤. 남편분은 본인 명의로 되신 핸드폰이 두 개시네요. 두 개 다 오래되신 것 같은데 어떤 거 바꾸시는 거세요? 어, 이거요. 지금 가지고 있는 핸드폰. 다른 건 안 바꾸세요? 이것도 오래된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이것만 바꾸려고요. 당신 핸드폰이 두 개야? 뭐야, 나는 듣지도 못했는데? 왜 두 갠데? 하나는 회사 업무용 폰. 뭐? 회사 업무용 폰을 왜 당신 명의로 해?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어? 아니야, 그런 거. 뭔데? 그럼 말을 제대로 해줘야 할 거 아니야. 핸드폰을 아내 몰래 두 개 갖고 있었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 바람이라도 났어? 하, 말하고 싶진 않았는데 사실은 아버지가 내 명의로 된 핸드폰 쓰셔. 아버님이? 왜? 예전에 아버지 사업 망하셨다고 했잖아. 그때 신용불량자가 되셔서 핸드폰 개통이 안 되는 상태라. 정말? 근데 그걸 왜 지금 말해? 그냥 아버지가 신용불량자인 거 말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 당신도 괜히 찜찜해할 것 같아서 말 안 했어. 그래. 뒤늦게 알게 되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네. 그래도 이런 거 있으면 바로 말해줘. 내가 당신 괜히 오해하게 만들지 말고.
알았어, 여보. 그럼 이해해 주는 거야? 이해하고 말고 할 게 있나? 어차피 명의만 빌려 쓰는 거잖아. 뭐 어쩌겠어. 개통이 안 되는데. 그렇다고 진짜 핸드폰 없이 사실 수도 없고. 잘했어. 고마워, 여보. 다음부터 이런 거 있으면 꼭 다 말할게. 그래, 꼭이야. 어머님, 아버님 저희 왔어요. 아이고, 그래. 오랜만에 보는 것 같구나. 둘 다 일이 바빠서서 못 뵈었네요. 그래도 바쁜 거 끝나자마자 달려왔어요. 그래, 그래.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지. 시간 날 때마다 찾아와 주면 그걸로 충분하다. 그나저나 조금 있으면 아버님 생신이시네요. 아버님, 뭐 받고 싶은 선물 같은 거 없으세요? 받고 싶은 선물? 음, 얘들아, 그럼 나 핸드폰 좀 바꿔주면 안 되겠니? 핸드폰이요? 갖고 싶은 기종이 있으신 거예요? 음, 내가 최근에 티비를 보는데. 아버지, 무슨 핸드폰을 바꿔요, 바꾸긴? 아직 멀쩡한데 그냥 좀 쓰세요. 여, 여보, 왜 그래? 예, 듣는 아버지 빈정상하시게. 말투가 그게 뭐니? 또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아버님이 최신 핸드폰 사서 뭐 하시게요? 그 기능 절반도 못 쓰실 거면서. 그냥 지금 가진 핸드폰 고장 날 때까지 쓰시고 고장 나면 아버지가 수리를 하든 새로 사시든 알아서 좀 하세요. 저희가 핸드폰까지 사드려야 해요? 아니, 나는 그냥 며느리가 갖고 싶은 게 없냐고 해서. 그러니까요. 무슨 그런 것까지 바라시냐고요. 여보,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냥 하신 말씀이잖아. 됐어. 아버지한텐 선물 따로 안 드려도 돼. 식사나 하시죠, 그날은. 그래, 알겠다. 아휴, 저 매몰찬 놈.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지, 정말. 당신도 참 성격이. 죄송해요, 아버님, 어머님. 네 시간 뒤. 예, 며느라, 이제 가니? 아, 네, 아버님. 저희 내일도 둘 다 출근이라 지금쯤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서요. 그렇구나. 아버님 서운하세요? 아까 그 사람이 좀 예민하게 굴었죠? 아니다. 워낙 무뚝뚝한 아들놈이니까 적응돼서 괜찮아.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닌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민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버님, 갖고 싶은 게 있으시면 꼭 말씀하세요. 저라도 선물해 드릴게요. 아니야, 됐다. 핸드폰이나 바꿔볼까 했더만 저 녀석이 저리 노발대발할 줄은 몰랐잖니. 핸드폰 그렇게나 갖고 싶으세요? 제가 바꿔드릴까요? 아니야. 바뀐 거 보면 너희 괜히 부부싸움 날 텐데. 마음만 받을게. 용돈이나 좀 주면 고맙겠구나. 아, 그럴까요? 그게 낫겠네요. 용돈 섭섭치 않게 드릴 테니까 그걸로 사고 싶은 거 사시고 어머님이랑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데이트도 하세요. 아휴, 어쩜 이리 착할꼬. 주변 이야기 들어봐도 너 같은 며느리가 없어. 요새는 아들보다 딸이라더니 왜 그러는 줄 알겠구나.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 제가 잘하고 있나 봐요. <laughs> 앞으로도 제가 잘해드릴게요, 아버님. 그래, 그래, 고맙다. 조심히 들어가고. 네, 아버님, 그럼 다음 주에 생신 때 뵐게요. 일주일 뒤. 여보, 아버님 생신 때 진짜 뭐 안 해드릴 거야? 아버님이 사고 싶다고 하시던 핸드폰 내 친구가 싸게 할 수 있는 거 찾았다던데. 아, 됐어. 그냥 맛있는 거나 사드리고 오자. 용돈도 안 드려? 용돈은 무슨 용돈이야. 지금 우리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아니, 그래도 소소하게 뭐라도 챙겨드리긴 해야지. 식사만 같이 하고 땡이야? 나는 부모님 생신 때 그렇게 해드리기 싫은데. 장인 장모님 생신 때는 선물도 해드리면 되지. 나야 우리 부모님한테 잘해드린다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양가 부모님께 공평하게 하는 게 좋지. 아버님한테는 왜 이렇게 박하게 굴어? 아버님이랑 무슨 일 있었어? 무슨 일이 있긴 뭐가 있어. <laughs> 그냥 아버지는 내가 평소에 알아서 잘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따로 선물까지 챙길 필요 없어. 아니, 뭘 어떻게 챙겨드리고 있길래. 아무튼 내가 대리효도 해달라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 그냥 내가 하자는 대로 하자. 그것만 해도 충분해. 알겠어. 생신 당일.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 어머, 이렇게 좋은 데는 또 어떻게 알고 왔대. 늙은이들끼리는 이런 데가 있는 줄도 몰랐네.
아버님 어머님이 해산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찾아본 집이에요. 이 집이 랍스타부터 해서 온갖 해산물이 다 나오는데 싱싱하고 맛있대요. 그러니까 벌써 밑반찬부터 한상이네. <laughs> 당신 생일상인데 내가 다 줬네요, 여보. 그러게요. <laughs> 자식들 덕분에 이런 것도 얻어먹고 출세했네. 여기 되게 고급 식당이에요. 이 사람이 예약까지 전부 다 알아봐 줬어요. 며느리밖에 없네, 정말. 선물은 따로 없으니까 식사라도 마음껏 맛있게 하세요. 여보, 진짜 왜 그래? 아휴, 쟤는 무슨 말을 해도 정말. 괜찮아요, 괜찮아. 다들 맛있게 먹읍시다. 아버님, 제가 용돈 좀 챙겨왔어요. 큰 금액은 아니지만 식사만 빈손으로 달랑 챙겨드리기 좀 그래서요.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챙겨. 맛있는 것만 사줘도 고마운데 나는. 아니에요. 남편한테는 제가 따로 줬다는 얘긴 마시고요. 요즘 일 때문에 그런가 좀 예민해서요. 아버님이 이해해 주세요. 고맙다, 정말. 그래도 제가 그렇게 나쁜 아이는 아니야. 알죠. 아니까 같이 살죠, 아버님. <laughs> 애가 심성은 착한데 나한테 쌓인 게 많아서 그래. 내가 사업 망하면서 쟤도 고생을 꽤 많이 해서. 아무튼 나한테 쌀쌀맞게 굴긴 해도 너무 나쁘겐 보지 말거라. 평소엔 알게 모르게 다 챙겨주니까. 네네. 걱정 마세요, 아버님. 여보, 아버님한테 잘 좀 해드려. 오늘 생신인데 태도가 그게 뭐야? 분위기 좋다가 다 망쳤잖아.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절반 이상은 갈걸. 왜 굳이 사서 망쳐? 미안해. 요즘 좀 내가 예민한 것 같긴 해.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자꾸 경조사로 큰돈 나가는 것 같아서 그랬나 봐. 아니 뭐 월급 삭감이라도 당했어? 요즘 아무리 물가가 올랐다지만 우리 정도면 그렇게 빠듯한 것도 아니잖아. 아직 아기도 없는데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돈 타령이야? 아, 아기 때문에 그런가? 언젠가는 낳을 생각하니까 돈 모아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졌나? <laughs> 돈도 착실하게 잘 모으고 있잖아. 내가 버는 걸로 우리 생활비 쓰고 당신 버는 건 다 모으기로 했잖아. 당신 월급만 싹 다 모아도 우리 모아놓은 돈 지금 꽤 될 것 같은데?
아, 그, 그런가? <laughs> 뭐야, 그 반응은. 잘 모으고 있어? 그, 그게, 어, 음, 잘 모으고 있긴 하지. 불안하게 해서 미안. 내가 요즘 너무 돈 타령했지. 당신 말 듣고 보니까 내가 아버지한테 너무 쌀쌀맞게 군 것 같네. 생신인데 분위기 망친 것 같고. 내가 이따가 전화해서 따로 사과 드릴게. 신경 써줘서 고마워, 여보. 뭐야? <laughs> 뭐 아기 낳을 생각 때문이면 그럴 수 있지. 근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아기 당장 낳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신혼도 좀 즐기다 낳을 거니까. 당신 이렇게 나중에라도 마음에 걸려할 것 같아서 내가 아버님 용돈 따로 드리고 오긴 했어. 걱정 마. 뭐? 용돈을 드렸다고? 얼마? 그렇게 큰 돈은 아니고 적당히 드렸어. 오십만 원 정도. 어머님이랑 같이 쓰시라고. 뭐? 오십만 원? 하, 아까워? 너무 많이 드렸나? 아니야. 다음부턴 금액은 나랑 상의해서 드리자. 당신 마음을 알겠는데 너무 그런데 아끼지 말자. 그래도 아버님은 당신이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당신 편드시던데 눈물이 다 나더라. 지금 당장은 큰돈 나가는 것 같아도 있을 때 잘하란 말도 있잖아. 알겠어. 알겠다고. 다음부터 상의하잔 뜻이잖아. 당신 대체 요즘 왜 이래? 한 달 뒤. 여보, 우리 청약통장에 얼마 모였어? 청약통장? 그건 왜? 이번에 판교에 엄청 괜찮은 아파트가 생겨서 청약 걸어보려고. 내 친구들도 다 걸어본다 해서. 그게 사실은 청약통장 얼마 못 모았어. 뭐? 왜? 당신 월급은 다 쪼개서 모으고 있던 거 아니었어? 그렇긴 한데 하, 사실은 여보, 내가 말 안 한 게 있는데 나 아버지 빚을 좀 갚아드리고 있어. 아버님 빚? 몇 년 전에 다 갚은 거 아니었어? 빚이라기보단 이야기하기가 좀 민망한데 아버지가 쓰고 계시는 내 명의로 된 핸드폰 있잖아. 그걸로 아버지가 자꾸 소액 결제를 하셔서. 뭐라고? 처음에는 생활비 따로 드리는 것도 없으니까 필요한 거 있거나 급하게 쓰실 일 생기면 쓰라고 알려드린 건데 중독이 되셨는지 요금 결제할 때 금액이 너무 커져 있더라고. 근데 명의만 당신으로 되어 있는 거고 요금은 아버지가 내고 계신 거 아니었어?
통신요금은 내가 번 돈에서 조금 쪼개서 보태드리고 있었어. 핸드폰만 달랑 내 명의로 해드리는 것도 웃긴 것 같아서 통신요금은 노인들 얼마 쓰지도 않으니까 괜찮겠거니 했는데 내가 진짜 못 살아. 금액이 얼마 나오는데? 금액이야 한 달에 몇십만 원 꼴이라 못 갚을 정도는 아니야. 근데 문제는 내가 아버지가 소액 결제한 게 연체되고 있는 걸 너무 뒤늦게 알았어. 여보, 그거 연체 오래되면 신용등급 떨어지는 건 알지? 알지. 그래서 돈 생길 때마다 갚고 있느라 돈을 생각보다 못 모았어. 미안해, 여보. 그거 소액결제 한도 막을 수 있지 않아? 소액결제 차단도 할 수 있을 텐데. 나도 다 해봤지. 근데 아버지가 본인 명의가 아니라 마음이 편하신 건지 소액결제를 놓지를 못하셔. 내 주민번호도 다 알고 계시니까 소액결제 차단 푸는 건 일도 아니더라고. 정신 차려보면 다 본인 인증으로 풀어서 소액결제 다시 쓰고 계시더라. 그걸 이때까지 혼자 시달리고 있었던 거야? 어쩐지 아버님한테 돈 가지고 예민하게 굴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음, 아버님 소액결제 갚아드리는 것도 화나는데 더 잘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좀 예민하게 굴었던 것 같아. 내가 더 이상 지원 못 해드린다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말도 안 통하고. 내가 아버님이랑 이야기 한번 해볼게. 이제 소액결제 요금은 못 대드린다고. 아버님, 저예요. 아이고, 우리 효녀 며느리 왔구만. 무슨 일이냐. 아버님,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어요. 남편한테 다 이야기 듣고 왔어요. 뭘 말이냐? 알아듣게 말해야지, 원. 아버님, 소액결제 못 끊어서 연체금을 다 오빠가 갚고 있다고 들었어요. 연체된 내역 확인해보니까 금액도 크고 연체된 기간도 너무 길어서 신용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거는 내가 필요한 걸 이리저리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다. 다음 달부터는 안 그럴 테니 너무 걱정 말거라. 내가 준 오십만 원도 연체금 갚는 데 썼어. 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핸드폰 명의를 바꿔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럼 난 핸드폰을 어떻게 쓰란 말이냐? 사업 말아먹고 신용불량자 돼서 핸드폰을 못 쓰는데 이 늙은이가 핸드폰도 없이 어떻게 살라는 말이야. 제가 안 그래도 다 알아봤는데요. 선불폰이라는 게 있어서 신불자들도 핸드폰 개통을 할 수가 있대요.
오빠까지 신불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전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액 결제 못 끊으시겠으면 명의라도 바꿔주세요. 내가 끊을게. 끊는데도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되겠니? 저야 안지 얼마 안 됐다고 해도 오빠는 아버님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던데요. 더 이상은 지체 못해요, 아버님. 저희도 저희 미래 계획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축도 못하고 다 미뤄지면 곤란한 거 아시잖아요. 너도 참 그렇게 안 봤는데 각박하구나. 너희가 내 생활비를 한번 보태줘 봤니? 그깟 소액결제 좀 쓴다고 핸드폰을 끊으려 들어? 소액결제가 왜 소액결제냐? 소액만 결제하니까 소액결제 아니야. 그 돈 내가 쓰는 게 그렇게 아까워? 그런 말씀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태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저희가 생활비는 못 드려도 경조사 때 그래도 최대한 큰 금액으로 섭섭지 않게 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 그건 다 없어지는 건가요? 그리고 사실상 소액 결제하신 금액 보니까 생활비 보태드리는 것보다 더 크게 지원해드린 거나 다름없던데요? 어딜 어르신 말씀하시는데 따박따박 소액 좀 썼다고 이제 어른도 눈에 안 보여? 하, 언제는 효녀 며느리라고 하시더니 저희가 감당이 안 돼서 지원 끊겠다고 하니까 버르장머리 없어 보이세요? 그리고 그 지원 저랑 합의된 지원도 아니었어요. 남편 혼자 골머리 썩고 있던 문제였다고요. 그럼 아들이 아비해주는데 아내 허락까지 맡아야 되냐? 이 망할 년! 아주 애비랑 아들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구나. 더 갈라지기 전에 제가 막는 거예요, 아버님. 소액 결제 계속 못 끊으시면 이러다 저희 인연 끊겨요. 아무튼 아버님이 뭐라고 하시던 저희는 그 핸드폰 끊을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선불폰은 어려우시면 제가 다 알아봐 드릴게요. 야, 돈 주기 싫으면 싫다고 그냥 말을 해! 남편과 아버님 사이라도 지키기 위해 아버님 핸드폰을 겨우 끊어냈지만 결국 아버님과의 인연도 끊겼어요. 남편이 참던 세월도 너무 길었고 연체된 기간을 보니 저도 매번 스트레스를 받아 부부싸움이 잦아지더군요. 시댁에 가서 아버님 뵐 때마다 그 일이 상기되어 저희끼리만 사이가 나빠지는 것 같아 시댁에 가는 걸 그만뒀어요. 당연히 금전적인 지원은 아예 끊었고요. 스트레스가 컸던 남편이 소액 결제 빚을 다 갚는 날까지 아무것도 안 해드리겠다고 하네요.
아버님께서 소액 결제라는 중독에만 안 빠졌어도 저희 사이가 이렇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해요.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사이가 좋은 고부관계였는데 한 사람의 중독이 화목했던 가정을 망가뜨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